반갑습니다. 축구도사 메기입니다. 여러분, 경기를 하시다 보면 어, 저 사람 발에는 어떻게 공이 저렇게 붙어 다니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그런 잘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 훈련을 하게 됐는데 아, 확실히 경기 중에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볼 mastery 훈련 통해서 여러분도 공이 발에 붙어 다닌다는 게 무슨 느낌인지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여러분, 우선은 이제 볼 mastery 훈련을 제가 알려드리고 이거를 좀 재밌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대신에 끝까지 시청하는 동안에 쭉 봐야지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난이도별로 이렇게 넣어놨기 때문에 하나하나 하나 레벨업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제일 처음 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Toe tap이라고 하죠. 발끝으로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인 자세를 알려드릴게요. 팔꿈치는 살짝 옆구리에 이렇게 그냥 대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 자연스럽게 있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다리를 찍을 때 위에서 이렇게 탁 직각을 만들어서 찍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차시거나 아니면 다리를 뻗어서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직각을 만들어 주면서 찍고 이거를 들고 내려옴과 동시에 같이 이렇게 올라가 주셔야 돼요. 그리고 약간 런지 자세로 이 디딤발로 버텨주시는 그런 느낌으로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공이 이렇게 막 움직여요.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버티고 이렇게 해서 삼십 초씩 삼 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인사이드 감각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자, 인사이드로 이렇게, 자, 이거는 움푹 패인 곳 있죠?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해 자세를 또 알려드릴게요. 살짝 무릎을 낮추고 공이 내 몸 안에 있어야 돼요. 약간 밀어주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아요. 나는 연습이 됐는데도 앞쪽이 안 빠진다 그러시는 분들은 살짝 상대 몸과 내 공이 같이 보이는 그 대각선 부분이 있거든요. 그쪽을 보면서 하시면 돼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멀리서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딱 다리 직각을 만들어주고 아까 toe tap으로 찍었죠. 찍은 상태에서 옆으로 보내고 찍고 옆으로 보내고 찍고 옆으로 보내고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시겠죠?
이제 좀 기술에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볼 mastery 훈련이에요. 한 발 V컷, 양발 V컷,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볼 감각을 익혀주시는 거예요. 한 발부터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당기고 공이 오면 몸만 열어주는 느낌, 공이 오면 몸만 열어주는 느낌, 이런 식으로 하다가 조금 된다 그러면은 리듬을 타야 돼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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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게 열리는 느낌으로 대주기만 하시면 돼요. 잡고 잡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자, 양발 어떻게 하냐? 양발 똑같죠? 왼발로 당기고 오른발로 나가고, 오른발로 잡고 당기고 왼발로 나가고. 자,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게 너무 뒤쪽으로 이렇게 당겨버리면 완전 열어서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어렵잖아요. 어려우니까 이 디딤발을 보고 이 공을 이 디딤발 쪽으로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기고 빨리 떼서 나가고, 아시겠죠? 자, 이 디딤발을 보고 공을 당긴다고 생각하고 디딤발을 띄워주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왼발로 당기고 디딤발 쪽으로 당기고 나가고, 디딤발 쪽으로 당기고 나가고, 디딤발 쪽으로 당기고 나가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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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드래그하고 인사이드로 멈추고, 드래그하고 인사이드로 멈추고, 드래그하고 스탑, 드래그하고 스탑. 이걸 연습해 주실 건데, 자, 여기서 주의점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공을 이렇게 끌어와서 너무 밑에까지 이렇게 같이 내려가 버리면 안 돼요. 발이. 자, 끌어온 다음에 공이 굴러가. 그럼 내 다리는, 이 다리는 빠져줘야 돼요. 그래야 공이 안 걸립니다. 만약에 내가 다리를 빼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근데 빨리 공이 굴러가게 해놓고 내 다리를 뺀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서 또 포인트. 굴리고 살짝 무게중심 일로 갔죠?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갔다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자연스럽게 바로 당겨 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짝, 짝. 무게중심 항상 낮추시고 허리를 숙이는 게 아니라 무릎을 낮춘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자, 좀 전에는 드래그 한 다음에 인사이드로 이렇게 멈췄잖아요. 이제는 그게 아니라 당기고 이 다리 아웃사이드로 멈춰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Max power, I'm about to go bigger and bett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faster than ever. If I ever lose, I don't know, bigger and better. Hitting all the goals I can.
이런 식으로 점점점 속도를 올릴 수가 있어요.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그 다음 발바닥 다 연습할 수 있는 그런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두 개, 앞에 하나, 이런 식으로 놔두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는 인사이드로 가실 거예요. 인사이드로 갔다가 여기서는 아웃사이드로 가고 여기서 찍고 발바닥으로 굴려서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하나, 둘, 셋, 아웃사이드, 발바닥, 이렇게 하시면 한 번 돌면 그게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밀듯이 해주셔야 돼요. 밀듯이. 넘어질 것처럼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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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디딤발이 같이 항상 따라와줘야 된다. 그 점 유의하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훈련을 만드시면 됩니다. 어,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훈련을 하려고 이 영상을 켰지 내가 만들려고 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볼 마스터리를 배웠잖아요. 거기서 연계를 시키시면 돼요. 예를 들면 처음에 toe tap 찍는 거 했잖아요. 여기서 나는 좀 다른 걸 입히고 싶다. 그러면은 인사이드, 인사이드, 약간 팬텀처럼 적용을 하는 거죠. 인사이드, 인사이드, toe tap, 인사이드, 인사이드, toe tap, 이런 식으로 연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나는 경기장에서 쓸 수 있는 기술들을 연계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는 인사이드랑 V자 드리블을 한번 같이 접목을 시켜 볼게요. 인사이드를 저는 끌어서 팬텀처럼 써볼게요. 자, 팬텀처럼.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이거를 계속 혼자서 하면은 내가 느낄 때도 너무 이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연계하는 훈련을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래를 틀어주세요. 아무 노래나. 비피엠이 조금 빠르면 좋습니다. 그 노래 안에서 자기가 박자를 느끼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노래를 들으면서 그냥 연계를 계속 하다 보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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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냥 본인이 원하는 기술을 좀 재밌게, 이런 것도 나중에 연습해서 구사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경기장에서 공이 발에 붙어 다닌다는 게 무슨 느낌인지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이 연습을 계속하면서 조금 조금씩 느는 게 느껴지거든요. 여러분도 이 연습을 통해서 실력을 꼭 향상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기술들에 대해서 연습을 할 수 있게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놓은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실력 향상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축구도사 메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